오늘은 제주도 한 달 살기를 하기 전에 알면 좋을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제주도 한 달 살기 하는 목적이 제주도에 오면 관광하다가 끝나는 여행이 아닌 제주도민처럼 살아보고 싶어서였어요. 이제 렌트한 차량을 반납하고 남은 기간 동안 차 없이 지낼 거예요. 차 없이 지낼 계획이었기 때문에 숙소를 알아볼 때 산책로와 바다, 그리고 공원이 있는 곳을 찾아봤어요. 우리가 선택한 숙소는 제주도의 동남쪽 표선 쪽이었는데 숙소 바로 앞에 올레길 4코스가 있고 가마포구라는 작은 포구도 있고 바로 앞에 잔디밭 운동장이 있는 가마초등학교가 있어서 이곳으로 선택했어요. 제주도는 해변 쪽으로 올레길이 잘 되어 있어서 어느 지역이든 숙소 찾기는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제주도는 동쪽과 서쪽 분위기가 정말 다르더라고요. 서쪽은 모래사장이 펼쳐진 화이트와 초록색의 하와이에 온 것 같은 느낌이라면 동쪽은 검은색 돌과 파란 바닷물로 색조가 강한 제주도다운 풍경이었어요. 한 달 살기를 오기 전에 이런 특징들을 미리 알면 숙소 선택하는 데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한 달 살기 숙소는 리조트, 아파트, 펜션, 단독주택 요 정도일 거예요. 숙소를 알아볼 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처음에는 깨끗하고 안전한 리조트나 아파트 위주로 알아봤는데 막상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살고 있는 곳과 비슷한 곳을 가려면 왜 제주도까지 한 달을, 이런 의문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펜션과 단독주택 위주로 다시 알아봤어요. 단독주택이나 펜션은 장단점이 정말 뚜렷한 것 같아요. 장점은 마당이 있고 넓은 테라스가 있고 단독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움직인다. 움직인다.
단점은 리조트나 아파트처럼 쾌적함은 떨어지고 안전에도 좀 더 신경을 써야 한다는 점이었어요. 우리는 마당과 테라스가 중요했기 때문에 단점을 감수하고 단독주택보다는 관리인이 있는 단독 펜션으로 결정했어요. 아파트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는 여행 갈 때도 리조트나 호텔을 선호했기 때문에 처음 펜션에 도착했을 때는 환경에 적응하는데 며칠 걸렸어요. 한 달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좀 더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배치도 좀 바꾸고 쾌적한 환경을 셀프로 만들어줘야 했고 필요한 것들도 마트에서 구입해서 채워놓으며 새로운 환경에 적응했어요.
빨리 지나갈까?
이런 번거로움이 싫으신 분들은 펜션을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빨리 와, 빨리 와.
그렇지만 펜션이 주는 장점이 있죠. 아침에는 마당에서 운동을 하고 우리만의 넓은 테라스에서 아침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좋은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올레길과 포구로 산책을 나가고 학교 운동장에서 뛰어놀고 숙소로 돌아와서 수영하고 휴식하는 잔잔하면서도 시골 향기가 듬뿍 나는 일상을 즐기면서 보냈어요. 이렇게 우리가 선택한 단독 펜션에서 아기자기한 계획을 세우며 진정한 한 달 살기를 시작했어요. 내일은 주변 맛집과 카페를 둘러보려고 해요. 그럼 내일 영상에서 또 만나요.